자, 차량 소개보다 가장 중요한 오늘의 말씀 먼저 보고 가겠습니다.
너는 범사에 그를 인정하라. 그리하면 네 길을 인도하시리라.
범사에 우리가 이렇게 일상생활을 할 때에 범사에 우리는 항상 하나님을 인정하면 우리는 많은 축복을 받을 수 있습니다. 범사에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제가 만나는 사람마다 모두 감사하게 해주세요. 모두 기뻐하게 해주세요. 그런 기도를 한번 해보세요. 여러분들의 인생이 달라질 수 있습니다. 그냥 달라지는 게 아니고 완전히 달라질 수 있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믿고 실천하는 겁니다. 자, 오늘 차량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이 차량 제네시스 모델이고요. 대한민국에서 가장 좋아하는 대형차 세단입니다. 자, 차량은 BH330 럭셔리 프라임 팩 모델이고요. 판매가는 440만원입니다. 2008년 모델이고요. 주행거리는 21만 킬로 오토 휘발유 차량입니다. 자, 이 차의 엔진 형식은 제네시스는 2003년부터 현대에서 개발에 착수한 차량이고요. 독자 개발한 대형 세단 모델입니다. 그전에는 왜 우리가 다이너스티, 그리고 그랜저, 에쿠스, 뭐 각국수라도 부르는 그런 차들이 있었잖아요. 이 차의 엔진은 정숙성과 내구성이 아주 뛰어나죠. 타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저도 이 차를 1년 정도 주행을 했었습니다. 2008년식 모델을 예전에 탔었고요. 엔진이 GDI가 아니고 MPI 형식이죠. 그래서 정숙성과 내구성이 아주 뛰어납니다. 엔진 먼저 볼까요? 자, 엔진 소리 어떤가요? 예, 이 차는 후륜 구동이고요. V6 3.3 엔진입니다. 람다 형식이고요. MPI 연비는 10km입니다. 1등급 차량이고요. 이 보시는 것처럼 GDI 엔진과는 다르게 MPI 엔진은 굉장히 정숙합니다. 소리가 아주 작아요. 이게 바로 특징이지만 연비는 GDI보다 조금 딸립니다. 그게 또 단점이죠. 장점이 있으면 <laughs> 단점이 있겠죠. 자, 타이어 상태, 네, 한 60%? 앞 타이어는 그 정도밖에 남지 않았네요. 자, 뒷타이어도 한 60% 정도 남았습니다. 전체적인 외관 상태는 이렇고요. 아주 깨끗하고 럭셔리함을 아직까지 뽐내고 있죠. 휠기스도 거의 없습니다. 원래 제네시스가 휠에 기스가 잘 나지 않습니다. 안쪽으로 들어갔거든요. 그래서 기스가 잘 나지 않는 편이고요. 앞에 그릴도 아주 이쁘죠. 보시면 카메라가 앞에 있고요. 이 차는 DIS를 장착한 모델이라서 510만원 정도 추가 옵션을 한 차량입니다. 신차가는 4,800, 거의 한 5천만원 가까이 되고요. 지금 판매 가격에 비해서는 거의 10분의 1 토막 정도 났다고 봐야겠네요. 제네시스는 장점은 정숙성입니다. 그리고 실내 공간이 넓다는 점, 그 점이 특징이고요. 그래서 가족끼리 타시거나 장거리 운전하시는 분, 고속도로 주행하시는 분들한테는 정말 정말 제가 추천을 드리고 싶어요. 네, 이렇게 시트 상태도 굉장히 좋습니다. 좋고요. 그리고 이런 식으로 공간이 좀 넓습니다. 뒷자리 이렇게 송풍구도 있고요. 그리고 전동 시트가 여기에서도 이렇게 작동이 됩니다. 앞으로 이동해서 이제 앞에도 주유구 트렁크 캐치가 있고요. 그리고 전동접이가 있고요. 그리고 커튼이 있습니다. 그리고 메모리 시트가 있고요. 옆에 보시면 전동 시트가 있고요. 세월의 흔적이 시트에 조금 이렇게 기스로 남아 있습니다. 그리고 핸들에도 이렇게 있네요. 그리고 전방 감지기가 앞에 있고요. 그리고 시동을 걸어 볼게요. 다시. 자, DIS가 여기 있죠. 양쪽에 이렇게 열선 시트가 있고요. 이 당시에는 통풍 시트가 없었습니다. 그 점이 좀 아쉽죠. 네. 후방 카메라는 이런 식으로 네, 잘 나오고요. 위에는 이제 블랙박스랑 이렇게 있습니다. 이렇게 네, 설명서는 없네요. 네, 조수석 시트도 이렇고요. 네. 컵홀더는 이런 식으로 들어가고요. 자, 옆에는 이렇게 우드로 디자인 마무리를 했기 때문에 상당히 고급집니다. 뒷자리 시트도 이런 식으로 네, 깨끗하고요. 다만 이 차의 아쉬운 점은 바로 사고인데요. 교환이 조금 있습니다. 그 부분 제가 지금 영상 띄워 드릴게요. 이렇게 교환이 있고요. 사고가 없었으면 정말 좋았을 텐데요. 앞에 전방 감지기도 있습니다. 이렇게 해서 오늘은 제네시스 차량을 다음에는 좀 더 좋은 차량으로 보여드릴게요. 감사합니다.